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심층 탐사 방송 이번 주 결방, 국회의원 출마 이유 법원 정치 영역에서 배제할 필요가 있다고 했는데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동안 거짓 신인에 대해서 심층 탐사를 전개한 방송이 이번 주에 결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왜 이게 결방이 되는가? 네, 그래서 이 다루는 그 주제 인물이 예, 국회의원 출마를 하게 되면 이것이 이제 논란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 거짓 신인에 대해서는 예, 법원이 정치 영역에서 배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앙일보에 보면은 이 교주가 난 이병철 양자다, 박정희 비선이다, 네, 법원은 정치에서 배제시켜야 된다. 예, 그래서 결국에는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을 떨어뜨리면서 재판부는 이렇게 발언을 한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저는 잘 몰랐어요. 해외에 있다가 이 한국에 왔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 왜 이렇게 언론방송이 이 교주에 대해서 비판적인가. 이게 처음에는 이 교주가 너무나 정의롭고 그리고 이 교주가 서민을 위하기 때문에 기득권이 찍어 누른다, 이렇게 저도 오판을 내렸습니다. 그 부분 제가 사과를 진심으로 드리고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이 교주가 사회적으로 얼마나 많은 논란을 일으켰고 문제를 일으켰고 많은 피해자가 양산됐는지 이 부분을 알게 되니까 이때 왜 언론 방송이 이렇게 했는지 저는 이제야 이해를 하게 되고 언론 방송에 사죄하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언론 방송도 편중해서 방송하면 안 되는 거죠. 항상 공정과 상식을 가지고 방송을 해야 되는데요. 근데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법원에서 공개적으로 정치 영역에서 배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심에서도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이 떨어져서 그렇게 되면은 십 년 동안 출마를 못하게 될 수 있죠. 그런데 이 교주가 꼼수를 썼는지 또 이 대법원에다가 항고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재판이 진행되니까 출마는 가능해진 거죠. 이거를 우리가 꼼수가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뭐 당연히 이 교주는 한 번도 여덟 번 출마해서 당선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국민들이 이미 정치할 사람이면은 길바닥에 가가지고 많은 사람들 만나야 되는데 지금도 그냥 내가 신인이니 내가 재림 예수니 내가 미륵이니 이러고 있는데 어떤 국민들이 저 사람을 지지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어, 천국 티켓이나 판매하고 있고 어떤 정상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들이 저 사람을 정상적인 정치인이다라고 말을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출마한 것은 뭔가라는 거예요, 도대체. 그 의문 안에 있는 자기 신도들에게 마치 또 환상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 심층 탐사 방송이 아, 이번 주에 결방이 된 것은 참 아쉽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교주 문제에 대해서 선거 이후에 방송을 한다, 아, 뭐 이런 취지가 있는 듯해요. 그런데 아, 이 또한 굉장히 안타깝다라는 생각 또한 해보게 됩니다. 이미 정치 영역에서 에, 사형 선고를 받은 거나 다름이 없어요. 네, 그래서 왜냐하면 정치적 사형 선고죠. 예, 이 법원이 정치 영역에서 배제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은 이 자는 사실상 이제는 정치권에 기웃거리지 말아라 라는 얘기인 거죠. 예, 그동안 거짓말로 어, 유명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또 부시 대통령 한국 어, 대표로 만찬에 참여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또 이병철 양자 박정희 비선, 그러니까 법원이 정치에서 배제해야 한다. 이것도 중앙일보가 이렇게 예, 보도를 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언론 방송은 어, 단호하고 강하게 나가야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지금 중앙일보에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재판부가 이 사건의 범행은 선거의 공정성을 보장한다는 공직선거법의 입법 취지를 몰각시켰고 선거를 혼탁하게 했다. 유권자의 판단을 왜곡시켜 선거제도의 기능과 대의 민주주의의 본질을 훼손시키는 중대한 범죄다. 이러면서 양형 이유를 설명했고요. 어, 피고인이 판결 이후에도, 이 교주 말하는 거죠. 교주가 판결 이후에도 허위 사실을 우리 사회 공동체에 유포하거나 장차 이루어지는 선거에서 유권자들에게 이를 공표할 가능성이 농후하다. 사회 구성원들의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정하고 국가의 정책과 목적을 실행해야 할 정치의 영역에, 영역에서 피고인을, 이 교주를 배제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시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때 검찰은 종전에도 처벌받은 사안임에도 동일한 범행을 반복했다. 징역 이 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지난 이천칠 년 대선에서 대통령이 되면 박근혜 전 한나라당 대표와 결혼하기로 했고 조지 부시 대통령 취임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며 허위사실을 유포해 대법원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 일 년 육 개월형을 선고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앙일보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강하게 질타를 했고 재판부에 이 소식을 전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치 영역에서 배제할 필요가 있는 이러한 자를 우리가 배려할 이유가 있는가? 사실상 공개 심판이 이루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신인 심층 탐사 방송이 이번 주에 결방이 되고, 그리고 여기에 이 국회의원 출마 이유다 그러면은 이 방송국에서는 법원의 판결문을 다시 한번 인지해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중앙일보 이 기사입니다. 이거 이 교주 이름 넣고 난 이명철 양자 박정희 비선 법원 정치에서 배제해야 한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기사입니다. 이 기사를 보면은 네, 이 언론방송에서도 아, 이 심층 탐사 방송을 빨리 방송을 해야겠다라는 인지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른 방송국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에, 많은 여성들이 추행 의혹을 어, 계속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 이자의 재산 형성 과정, 에, 여기에 이제 문제점이 있, 있지 않느냐라는 것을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회의원 출마 이거, 이거 관심도 없는 것 같아요. 국회의원 출마했으면은 시장을 지금 많은 사람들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한동훈 위원장이나 이재명 대표도 시장 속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뭐 이낙연 대표나 이준석 대표나 어, 또 다른 뭐 정의당 그런 어, 대표들도 국민을 만나러 국민 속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자는 지금 종교시설에 앉아가지고 어, 내가 미륵이니 내가 재림 예수니 응? 이러고 있습니다. 응? 내가 신인이니 하면서 몸은 예수고, 그리고 이 정신, 영, 예, 영은 예, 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이러면서 종교 장사를 하고 있는데, 이자가 진짜 선거에 국민들을 위해서 나선 진정성이 느껴집니까? 네, 그래서 이 언론방송은 다시 생각해야 된다. 강한 단호한 의지를 보여줘야 한다. 이 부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